안녕하세요 여러분, 부울경 메디닥터입니다. 오늘은 김해시 율하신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중형급 신축 메디컬 병원임대 매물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매물 인근은 이만 세대가 넘는 주택 밀집 지역입니다. 신도시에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는 상권이 특징입니다. 본 매물 인근은 메디컬 스트리트를 이루고 있습니다. 건물의 측면과 후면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내부의 모습은 통창 파티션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원하는 면적만 계약 가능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한 개 층의 전용 면적이 약 이백칠십 평 정도인 점을 고려하시면 됩니다. 총 십 층 중 이 층과 팔 층이 공실이며 좋은 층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메디컬 빌딩의 복도 및 엘리베이터 등 공용 면적의 모습입니다. 신축 메디컬 빌딩의 깔끔한 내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본 매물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건물의 넓은 자주식 주차장을 보시기 바랍니다. 주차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